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평양 김일성 광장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북한이 자주 보여주는 횃불 행진입니다. 수많은 인민이 동원된 횃불 행진은 아름답고 멋있다기보다는 섬뜩하고 무서움을 느끼실 것입니다. 앞서 보신 광화문에 등장한 횃불 시위대와 무엇이 다른가요? 다르다면 북한은 당에서 주관하는 횃불 행진으로 횃불에 타오르는 정도가 작아 보일 뿐이고 김정은과 공산당의 충성을 맹세하는 행진이었다 본다면, 반면에 수도 서울에서 보여진 횃불은 정부가 주도한 것이 아니요 오히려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정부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반정부적인 시위로서 횃불이 타오르는 정도는 북한을 훨씬 능가하는 마치 청와대와 서울 도심을 금방이라도 태울 것 같은 위협감을 주고 있다는 것이 다르다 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 이성을 되찾고 지금의 상황을 곰곰이 새겨보시기.